안녕하세요, 마푸테 시청자 여러분, 쌉의 김훈입니다. 요리사가 되기로 결심하고 저는 호주로 떠났어요. 호주에서 요리를 하다가 더 크고 유명한 데서 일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일을 해보고 싶어서 영국으로 떠났습니다. 영국에서 더 클로브 클럽이라는 식당에서 일을 해보고, 그리고 다음에 미국으로 넘어가서 퀸스라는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그리고 거기서 태국 요리의 매력에 빠져서 태국 식당에서 일한 후에 한국에 들어와 쌉을 차렸습니다. 쌉은 태국말로 맛있게 맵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다른 한국에 있는 태국 식당과는 다르게 좀 더 모던한 태국 음식을 풀어보려고 노력했어요. 70여 개 나라를 여행하면서 맛보고 즐긴 거를 저희 쌉의 음식에 담아냈습니다. 오늘 소개할 요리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연어 샐러드고요. 이거는 태국식 seafood 소스에 버무린 연어 음식이고, 그리고 두 번째 음식은 마마 Drop the Noodle이라는 음식이에요. 이거는 태국의 신라면인 마마누들을 이용한 음식이고요. 이거를 좀 차갑게 냉라면으로 만들어서 준비했습니다.